걔가 남자인가?
기댄 거예요 지금?
음.
어, 귀여워.
그러고 잘 내나는데.
어, 귀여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안녕하세요. 다정한 남자입니다. 다가오는 6월 25일, 26일 양일간 여름을 기념해서 파충류 포럼, 파충류 행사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위치는 강남역 옆에 있는 부티크 모나클 지하 1층에서 행사가 진행되며 입장료 같은 경우는 무료니까 많은 분들 오셔서 편하게 관람하시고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파주로 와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는데 이미 한번 영상에서는 소개됐던 애들이에요. 근데 지금 저번에 찍었었던 사모예드 애기들 이번에 좀 성장해가지고 다시 한번 찍어보러 왔어요. 지금 사장님은 독일 출장 중이셔가지고 제가 대신 왔고요. 지금 이쪽에 얘네, 우와. 아빠 이름이 지금 뭐예요?
바론.
바론? 이름 알아듣죠?
바론? 바론?
바론? 와, 근데 덩치가 진짜 크다. 애기들이 아빠만 따라다녀. <laughs> 오, 똥을 겁나 큰 걸 싸네, 애기인데. 얘 혼자 뭐해? 깔까? 어, 왜? 어. <laughs> 왜 신났어? 지금 이쪽이 사시는 곳 옆에 있는 공터 같은 느낌인데 애들 운동장 정도 쓰시는 것 같아요. 지금 이쪽에 있는 이 친구가 엄마인데 애기들 낳고 나서 털이 좀 빠졌다고 해가지고 좀 왜소해 보여요. 근데 저게 마른 게 아니고 털 빠진 거라. 지금 얘도 털빨이 전에는 그냥 한 손에 한 번에 애기들 하셨던 것 같은데
급하게 비가 와가지고 다시 실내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활동성이 너무 뛰어나가지고 <laughs> 아,
비가 와가지고 여기 천막 밑에서 지금 먹고 있는데 빼달라고. <laughs> 와, 방금 뜯은 거 봤어?
오, 잘 뜬다.
비 또 그쳤다.
그니까 오락가락하네.
얘 좀 얌전하다. 진정했나봐. 지금 원래는 전에 영상 찍으셨을 때는 한 요 정도 됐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겁나 컸어요. 요만해. 살짝 과장하면은 사람 덩치 정도 될 정도? 어, 놔줘. 놀고 싶어. <laughs> 이렇게 알았어, 가. 애기들 이름 다 있죠? 아, 근데 너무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아직 없어요, 그냥. 근데 이게 자세히 보면은 다 다르게 생겨가지고 구분이 돼요.
네.
이게 머리띠, 이거 목띠를 색깔띠를 해놔도 털 때문에 안 보여서.
네. 아, 털에 묻혀서요? 아.
근데 확실히 사모예드라는 종 자체가 활동성이 많아가지고 키우시기 전에 한 번씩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애기들만 해도 이런데, 물론 애기들이 활발하다고 해도 제가 아까 아빠 나왔을 때도 막 뛰댕기고 하는데 등치가 크니까 애들이 너무 퍼져 있어가지고 다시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지금 또 비도 더 올 것 같아가지고 안으로 대피해서 영상 찍어볼게요.
안 오면 또 순하네.
아니야, 이러다가 조금 막 활발한 애들은 놔달라고 막 끼긴대더라. 너무 이쁘게 생겼어. 이거 봐봐. 이게 원래 사모예드 애들이 눈 밑에 붉은색이 있는 건가요?
눈물 자국
눈물.
아, 눈물 자국이에요 이게?
생긴 게 네.
근데 무슨 마스카라 한 것 마냥. 너 이거 얘 이거 물고 왔네. 너 이거 왜 물고 왔어?
루피다.
아니야.
뭐야, 이거?
이쁘게 생긴 인형 같아. 이거 봐.
그니까.
너무 이뻐. 이거 그냥 한 번에 다 주지 말고 잡고 해주는 거죠?
잡고 있으면, 응. 잡고 있으면 애들이 조금씩.
먹고 싶어? 오, 앉았어, 앉았어. 줄게, 줄게. <laughs> 줄게, 줄게. 얘 손잡고 먹어. 네.
커서
아, 커져가지고. <laughs> 잠깐만. 엄청 커졌다. 이게 영전에 찍으셨을 때는 애들 엄청 작았던 걸로 알거든요. 그때가 태어난 지 얼마나 됐던 거죠?
한 달 안
며칠
한 달 안 됐을 때요?
됐을 때, 지금은 63일.
한 달 조금 지났는데
응.
2배가 넘었죠, 지금?
지금 3배, 4배 된 것 같아요.
그렇죠?
3배요? <laughs> 지금 얘네가 간식 먹겠다고 다 달려들어서 먹고 있어. 엉덩이 봐. 얘가 아까 걔네. 핑크 목걸이. 얘네 다 성별이 다 다르죠?
네. 여자애 둘, 남자애 셋.
아, 5마리죠?
네.
요때부터 막 물리는 거 막 안 아프다고 막 대주면은 나중에 좀 골치 아파진다고.
아니, 돼, 아프대.
아프죠?
아, 그래요? 아, 애기들 아까부터 살짝씩 물던데.
물들어요, 뭐.
그러면 안 돼.
아, 흥분하면은 조절을 몰라가지고.
네.
특히 걔 놀라면 조절을 잘 못해.
이게 지금 얌전한 거죠? 밖에 나갔다 와가지고.
네. 네. 한참 뛰고 와가지고 엄청 얌전하네.
네. <laughs> 근데 진짜 너무 이쁘게 생겼다.
그거를 밖에서 한 걸 여기서 집 안에서 한다고 그러나 봐요.
네.
와, 물건들 괜찮나요? 집에 물건들?
저기 다 매트 뜯어놓고.
아, 얘네가 뜯은 거예요?
네, 그리고
원래 이렇게 앉아있으면 사방팔방에서 물어뜯거든요.
네.
한 사람을.
아, 그래요? 지금 조금씩 시작하는 것 같은데. 뒤에서 뭐 아, 옷을 먹고 있었구나.
네, 그렇게 물어뜯어요, 사방팔방에서.
빵꾸댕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잘했어. 얘네 그러면은 아직 애기들이어서 잠도 많이 자죠, 평소에.
막 이렇게 뛰어다니다가 갑자기 뻗어가지고 자요.
아. 네. 아, 그냥 기절해. 지금 보면은 이쪽에서 찍고 있는데 애들 또 달려들어가지고. 이게 사모예드들이 짖는 게 다른 강아지들에 비해서 앙칼진 목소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노는 거죠?
네.
애기 곰 같아.
걔가 특히 좀 더 곰상이에요. 아빠 더 많이 닮은.
얘요?
네.
할아버지, 할아버지 닮았어.
이 점점 정신이 없어진 애들이 활발해지면서 얘도 지금 이러고 있고 너는 이러고 있고 어어어. <laughs> 이제 점점 더 정신 없어지시겠네요. 얘네 조금 더 크면은 또 파괴력도 생길 텐데.
조금 있어 이러고 있다가 이제 나가면 지들끼리 놀다 자요.
아, <laughs> 얘 지금 좀 물고 있었구나. 뻗은 게 아니라.
아, 크다.
야, 너. 근데 확실히 덩치 차이가 있네요, 얘랑 얘랑. <laughs> 물면 안 돼. 애들 이 스팟을 좋아하네. 위에서 보면은 애들 하나씩 물고 있어가지고. <laughs> 곰돌이 뒤태가 너무 곰같이 생겼어요. 맛있어. 맛있어. 애가 눈이 졸려요. 안녕? 졸려. 졸려, 졸려. 아니야, 아니야. 간식 아니야. 졸려. <laughs> 얘가 점점 무너져. 얘도 지금 졸린 거죠?
지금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뻗어서 다섯 마리가 다 저렇게 나와요.
잘나가다.
지금 저기는 아마 아까 등장했을 때부터 저기 들어가가지고 자고 있어요. 원래 5마리인데. <laughs> 얌전해졌네. 애들이 다 저기 모여서 자나요?
대리석 위에.
대리석이 저기 안에 있어요.
아, 시원해서.
응.
아, 자는 거예요?
시원하다니까.
저러고?
응.
<laughs> 아까 보시면 눈 땡글땡글 했는데 지금 눈 반쯤 감겨가지고 자세를 똑같이 하고 자네. 지금 얘는 여기서 잠들 것 같고 얘가 최후에 남은 애인데. 너도 갈 거야? 와, 얘네 이제 잠들었다. 이제 옆에 있는 애. 얘는 아직 졸고 있고. 아, 진짜 되게 곰이랑 여우랑 반쯤 섞어놓은 것 같이 생기지 않았냐?
그래서 북극곰 생각.
<laughs> 아, 지금 아까부터 봤던 것 중에 제일 이쁘긴 해요, 지금. 얌전해가지고. 졸려.
걔가 남자고. 걔가 남자.
기댄 거예요, 지금?
음.
오, 귀여워.
저 그러고 잘 내놨는데.
오, 오, 귀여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기댔어. <laughs> 우와, 이게 되네. 아, 이게 그 매장에도 가끔씩 사장님 강아지 놀러 오는데 걔는 사람 옆에서 안 자거든요.
아, 응. 오, 시간.
네, 맞아요. 시바견.
네.
강아지랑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자는 애랑. <laughs> 귀여워. 아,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자, 쟤는 지금 저기 붙어가지고 잘라고. 장난감이었구나. 네, 지금 애기들 다 잘 것 같아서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세 마리 이미 뻗었고. 네, 저희 전에 그 편집자분이 해주셨던 것처럼 해주실 거거든요. 이쪽에 인스타도 따로 운영 중이시니까 한번 방문해가지고 애기들 성장일지 같은 것도 보실 수 있으니까요. <clears throat> 추후에 애들이 어떻게 크는지 보고 싶으시면 그쪽에 한번 놀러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